그럼 이 서른 살 분들도 하반기는 어쨌든 간에 조금 좋아지고 있는 듯한.
네. 네. 근데 이제 답, 그 반면에 답답하셨던 분들, 안 풀렸던 분들, 난 답답했는데 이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
네. 네.
근데 그분들은 하반기를 기대해 보시면 좋아요. 왜? 상반기 때까지 조금 답답할 거거든요.
네.
음, 그전에도 답답하셨던 분들은.
네.
근데 하반기는 어, 좀 틀려져요. 이게 제가 뭐 쉽게 말해서 어, 음력 시월, 어, 음력 시월부터는 이분들이 기운이 좋아지거든요.
음.
그래서 조금만 어, 지금은 좀 정리정돈, 어, 마음을 조금 가다듬는 시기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이제 움직이시면 되거든요.
네.
그러면 음력 시월부터는 이분들이 안 됐던 일들이 조금 풀리기 시작할 거니까 힘내셔도 될 것 같아요.
좋습니다, 선생님.
음.
자, 그 다음으로 팔십사 년생, 마흔두 살 갑자생 분들입니다.
네.
이분들은 좀 하반기가 어떨까요?
어, 이분들은 이제 뭐 작년에도 뭐 크게 나빴던 것도 없을 거고, 어, 이분들, 이분들은 진짜 왜, 오, 그러니까 올해부터도 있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뭐 작년 연말부터도 좀 새로운 기운, 음, 그러니까 좋은 기운, 좋은 기운으로 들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뭐 이동이나 변화, 변동 이런 게 조금 있었을 거예요.
네.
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뭐 결혼을 좀 늦게 하시잖아요.
그쵸.
어, 어. 결혼을 늦게 하셔, 하시는 분들도 결혼 운도 들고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는 더 좋겠죠.
음. 네.
뭐 상반기도 크게 나쁜 거는 없어요, 이분들. 음.
음, 좋습니다. 근데 이 마흔두 살 분들 제가 갑자기 궁금한 건데, 금전은 재물은 조금 괜찮을까요?
예. 예.
제, 사실 제일 중요한 나이대잖아요.
이 쥐띠분들이 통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뭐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<laughs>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.
네. 그렇죠.